안녕하세요. 신비사우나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마시고 기분 좋아지는 그런 청량감 넘치는 일명 암바사주예요. 암바사 여러분 추억의 음료 아시죠? 맛이 암바사랑 똑같은데 기분이 좋아진다는 거. 네, 그럼 한번 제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맥주를 넣어요. 가득. 그리고 소주를 붓습니다. 지금 제 옆에 계신 분은요, 술을 잘 드셔서 제가 많이 넣었어요. 이분입니다. 술을 잘 드셔서 좋대요. 예, 그 다음에 요거를 넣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가장 중요해요. 냅킨 2장으로 해야 돼요. 아, 예, 3장. 그러면은 잘 보세요. 지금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거품이 딱 있을 때 드셔줘야 돼요. 와우! 이야. 오!
우와, 맛있다.
이상 암바사 주였습니다.